해주시죠.
이걸 이제 그 초장이라 해갖고 이 배, 배추 크기, 잎사귀 제일로 큰 부분, 큰 잎사귀를 어, 제
예. 아, 키를.
키를 예.
아, 예, 예.
일 번 주 삼십칠, 그다음에 폭
음, 아, 가로세로 다지요.
예.
야따.
삼십, 예. 다음에 이제 그 내피는 못 재.
예, 예.
이렇게 바깥잎만 재거든요.
아, 박가님아.
어, 수, 잎, 잎수만 세.
예.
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여섯,
그럼 이만한 걸 다시요? 이 좀 발도 박아진 것은?
삼십 포기, 열 포기씩.
아. 그래갖고 이제 둥근데 갖고 이제 어떻게 성장이 어떻게 자란가 이 주 동안 크고 자라고 이 피가 높고.
예, 매 주마다 상황을,
근데 이것이 이제 사람 농법에 따라서 틀리잖아요.
예. 그러니까 이제 여기, 여기 저장돼 갖고 있죠. 우리 농가 대표 명의를 싹 해갖고.
아, 아,
갖고 이 농가님, 이, 이렇게 우리 김광수 대표님 농가에 대해서 지금 계속 우리가 데이터를 지금 입력시키고 있지.
예, 예, 예. 아, 내 이름 들어, 내 이름 들어가면서, 아, 또 좋은 일을 하려.
주마다 와서 조사한다고. 예. 갖고 이제 이것이 어디치가 제일로 잘 되고 어떤 그, 이제, 야, 그, 뭐야, 기름이라든, 아니, 거름이라든가, 뭐 영양분 뭐 뭐 주고 있는 거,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넣으려고 모르겠어.
예. 문제가 발생한가? 예. 아, 우리 막걸리 식당 꼭 이야기해주고, 효소하고 미생물.
어떻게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나중에 그 이야기를 하려고.
예, 우리 기술센, 해남 기술센터에서 미생물 무료로 줘요.
예. 예.
막 이런 거 비트라는 거 천연 살충제.
예.
사람이 먹어도 인체 해롭도 않는 거. 벌레만 잡는 천연 살충제 비트라는 거까지 주거든요.
예, 영양분하고 이제 여기서 특이한 뭐 제조 그 해갖고 주는 그런 것도 아마 물어보던지 우리한테 이제 입력을 시키라 그러려면 모르겠지.
야, 네. 아,
쭉 지금 자료를 계속 입력을 시키고 있어. 매 주마다.
예.
하고 이제 이 주마다 한 번씩 뽑아갖고 가서 내피까지 싹 조사를 해.
음, 예.
이제 크, 그, 뭐야, 뿌리부터 크기 하고, 뿌리 자르고 크기, 그 다음에 외부에 있는 잎사귀 수, 그 다음에 이렇게 감싸고 있는 이런 내피 하나씩 일일이 뜯어가면서 엽장이 들어있는 것, 그것도
예, 예. 아, 수. 예. 아, 어쨌든 좋은 해가지고 우리 농가에서 보탬이 된다면 그것처럼 좋은 거 있었겠습니까?
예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아, 우리 대한민국 공무원들 최고입니다.
<laughs>
<laughs>